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택배가 왔어요. 택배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거 포장도 덜 돼 있어요. 이게 말이 될까요? 왜 이거, 이것도 안 뗐어? 이거 떼는지 몰랐나봐. 일단, 응? 통? 간식인가? 이거는 버리기 아까우니까 제가 포장대 할 때 쓸게요. 뭐야? 여기 편지인 것 같아. 응, 이 통. 좋아, 좋아. 한번 열어볼게요. 응? 아가? 아가가 왜 여기 들어있어? 인형이 왜 여기 들어있지? 자, 응? 숟가락? 설마. 이거는 영양제인 것 같은데. 응. 설마 키우기 힘들어서 보낸 건 아니겠지? 음, 이게 아닐 거야. 그냥 준 걸 거야. 아, 왜 손이 떨리냐? <clears throat> 아이 정보? 이름, 소금, 나이, 세 살, 알레르기, 모름, 모종, 흰색, 싫어하는 거, 무서운 것, 좋아하는 것, 노는 거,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음식, 딸기, 해산물, 싫어하는 음식, 생선, 생일 팔월 이일, 동물 등록증, 이름, 소금, 공, 공팔공팔육. 어떡해. 일단은 많이 제가 오늘은 인형, 인형계로 어차피 얘 케어하려고 했거든요. 얘 지금 열나서 케어하려고 했는데, 음, 얘도 지금 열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 둘이 한번 케어를 해볼 건데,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눕혀보고. 아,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이불이랑 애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거. 아, 근데 이 통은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 통 뭔지 아시죠?
이런 통인데 일단 각자 이렇게 앉아서 할게요. 일단 밑에 방석을 깔아주고 음, 이렇게 아, 등받이를 한 중간에 할게요. 왜냐면 이게 조, 자리가 좁아서 살짝 이렇게 하고 이거는 위에 덮는 거죠. 이렇게 접어서 아, 아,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들어가. 이러면은 이불이 되겠죠? 너무 좋다. 아, 너무 얼빡쳐서 했나? 자, 이렇게 하고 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밥은 이 통에 <clears throat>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오늘은 음, 뭐, 뭘 만들까요? 일단 한번 재료를 볼게요. 재료가 있는데 지금 제가 아이들도 많아서 음, 야, 우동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미역국 만들어 줄게요. 원래 약도 넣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저는 미역국 하고 물을 뿌려볼게요. 그리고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좀 공병이 작아서 이걸 한 번에 다 부어야 돼요. 어, 이거밖에 안 돼. 어, 그 숟가락이 오케이. 어, 뭐 죽되겠다 이러다가 물을 엄청 많이 들고 갈게요. 뿅! 자, 여러분, 이 통 제가 어릴 때 가지고 놀았는데, 아, 제가 이렇게 해봤나 물감으로 했나봐요. 자, 일단 대양용 물통 들고 왔고요. 이 색깔 왜 이래? 음. 일단 물을 넣어볼게요. 그냥 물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어, 그냥 물이니까 너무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몸에 안 좋은 거 아니고요. 그냥 미역국 완성이 아니라 이게 여러분, 여러분들은 별 모양 그거 있으신가요? 그거 꽃 모양? 어, 꽃 모양 그거 블레이콘 전 있거든요. 이렇게 색깔별로. 자, 이번엔 미역국이니까 이거 넣어볼게요. 이게 미역이거든요. 미역을 넣었는데 미역국이 된 것 같아요. 맞죠? 자, 이렇게 됐고요. 미역국에는 고기가 빠질 수 없죠. 고기, 투하, 고기, 투하, 고기, 투하 해줍니다. 난 고기는 비싸서 별로 <laughs> 못 구했어요. 아니, 요즘 물가가 왜 이렇게 비쌀까요? 이렇게 됐고, 이제 밥을 넣어야죠. 밥을 어, 딱 조금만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 했다. 갑자기 스르륵. 으! 안 돼. 손에 다 묻었어. 괜찮아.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손 좀 희생할 수 있어. 음, 음, 괜찮아. 일단 에이, 죽 되겠다. 일단 밥을 넣었더니 거의 죽이거든요. 밥 넣은 거예요. 자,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애들을 불러보겠습니다. 애들하고 약도 먹여야 되거든요. 약 제가 구해왔거든요. 고! 아, 맞다. 그거 소금이 약은 제가 보니까 소금이는 따로 그 약이 있더라고요.
그거 아까 보시다시피 있었는데, 자, 일단 이거는 토순이 거입니다. 또 토순이 거고, 그 다음, 어, 안 돼. 잠깐만요. 소금이 거는 이거예요. 이야기거든요. 일단 이따 먹이고 한번 줘볼게요. <clears throat> 자, 밥 먹자. 자, 일단 토순이부터. 아이고, 잘 먹네. 한 몇 숟가락? 두 숟가락만 더. 오, 흘리겠다. 괜찮지? 어이구, 잘 먹네. 얼마나 잘 먹지? 한 숟가락만 더? 아이고, 잘 먹어. 조금밖에 안 남았네. 자, 이제 소금이 먹어볼 차례예요. 소금이 먹어볼게요. 어이구, 잘 먹어, 소금이. 아이고, 잘 먹어. 음, 두 숟가락만 더 먹을까요? 음, 한 숟가락만 더. 어이구, 잘 먹네. 남았지만은 둘이가 잘 먹었어. <clears throat> 자, 이제 약을 먹어볼 차례. 토순이는 오늘 이거다. 이 약. 기침약이네, 토순이. 아, 열이네, 토순이. 열감기 약. 먹어보자. 아이고, 물 줄까? 물. 아이고, 잘 먹네. 자, 그 다음 소금이, 어, 넘어졌었네. 자, 이제 토순이 들어가 있고, 오늘은, 오늘은 소금이 이 약 먹어야 되네. 아, 소금이 가래 있구나. 이거 먹어볼까? 어이구, 잘 먹네. 둘이 약도 잘 먹어요.
둘이 약도 둘 다 잘 먹네. 자, 그러면은 이제 소금이는 영양제를 먹어야겠죠. 소금이는 먹을 게 엄청 많아. 어, 곰돌이 젤리 먹어볼까? 아이고, 잘 먹네. 싹 비었잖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